안녕하세요. 모멘텀헤어라인 원장 이성민입니다. 어, 오늘은 환자분들이 수술을 과연 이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해야 되는지, 아니면 최대한 기다렸다가 나중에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일단 탈모든 미용이든 헤어라인 부분의 수술은 일찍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왜냐하면 어, 한 살이라도 일찍 할 때 아무래도 모낭이 건강하겠죠? 그런데 어, 헤어라인 부분은 어, 보통 탈모라도 이미 모낭이 죽어서 약을 드시거나 주사 치료를 해도 어, 이미 죽은 모낭이 효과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미용 헤어라인 경우도 탈모가 아니니까 원래 없는 부분, 이마가 황비용 이마 너무 높다든지 모양이 좀 마음에 안 든다든지 이런 미용의 경우가 많아서요. 이런 경우는 일찍 하는 게 유리하겠죠. 더 기다리신다고 뭐 나아질 수 있는 변화의 그런 게 아니니까요. 그런데 반면 정수리 탈모는 반대로 좀 기다리셔야 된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모낭이 아직 살아있는데 가늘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서 약이나 주사 치료로 효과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 사이에 머리카락 사이에 이제 빈 곳이 있어야 심을 수가 있는데, 그렇게 했을 때 아무래도 같은 모수라도 퍼트려서 심게 되겠죠? 머리를 피해서 사이사이. 어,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, 어, 앞에 이제 똑같은 삼천모가 빼곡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넓게 퍼트려서 들어가니까 똑같은 생착률이라도 효과가 좀 줄어 보이겠죠. 그리고 정수리는 또 하나 동반 탈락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. 이쪽 부분에 머리카락이 가늘게 살아있으면 아무래도 암흑기 시기에 일 개월 때 다시 빠질 때 같이 빠졌다가 삼 개월쯤 다시 나게 되거든요. 근데 그 동반 탈락이 간혹 좀 심한 분들이 있어서 마음고생을 하게 되세요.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도 항상 조심스럽게 들어가죠. 그래서 여기는 빈 모낭이 충분히 생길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고 약이랑 주사를 해보고, 왜냐하면 모낭이 살아있는 게 많으니까. 앞의 경우는 모낭이 이제 아예 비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로 수술을 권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